안녕하세요, 비제이케이입니다. 오늘은 픽셀드라마 삼 편 더빙해보겠습니다. 사막, 강계에 물든 저녁노을. 뇽뇽 냠 냠 냠. 헉, 미안해, 괜찮아? 현지구나. 응, 괜찮아. 오잉? 내 이름 어떡해? 아, 난 이 학년 윤슬이야. 현지는 육상부 스타여서 학교에서 유명했으니까. 아, 헤헤. 언니 진짜 괜찮아요? 많이 아파 보이는데. 아니야, 원래 두통 때문에 양호실에 가던 길이었어. 어, 그럼 저랑 같이 가요, 해. 냐냐냐냐냐냐냐. 임현지 학생이죠? 냉. 양호실 선생님께서 진료가 있다고 호출하셨네요. 네? 진료요? 네, 곧 양호 선생님께서 오실 거예요. 학생은 무슨 일인가요? 저는 두통 때문에. 음, 그럼 잠깐 침대에 누워서 기다려주세요.
근데 준호야. 응? 아까 연빈이 왜 그렇게 겁을 먹고 달아난 걸까? 귀신이라도 봤나? 동석이랑 같이 있었던 거잖아? 둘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좀비 자식도 까부다 저맞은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동석이는 본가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걔 다 뭔가 알고 있는 눈치였는데. 그러게 평소와는 또 다른 분위기던데. 으, 궁금해. 동석이한테 가서 물어볼까? 어, 궁금하긴 한데 과연 정동석이 대답이나 해줄까? 차라리 조현빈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 그래, 그러자. 내가 잘못 본 건가? 그 자식들 앞에서 그런 꼴 보이게 하다니. 그렇게 생각할수록 분하니 정동석 그 자식 도대체 정체가 뭐야? <clears throat> 누, 누구야? 나 동진이야. 뭐야, 왜 왔어? 붓을 니들이 가져갔을 거 아니야? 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 들어가도 돼? 안 돼! 꺼져! 어휴, 손가락으로는. 뭐, 뭐 하는 거야? 감히 너희들 따위가 내 방에. 엥, 이 자식 방 왜 이리 하려 해? 아까 왜 그렇게 겁을 먹고 도망친 건지 궁금해서 왔어. 윽, 겁은 누가. 아니, 잠깐. 이놈들 이용하면 정동석, 정동석 그 자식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겠는데? 그래, 그게 뭔지 몰라도 이놈들까지 보게 만든다면. 정동석, 니놈의 정체 밝혀서 이 학교를 떠나게 해주마. 안 그래도 그 일 때문에 정동석 같은 가려던 참인데 너네도 같이 가던가. 무슨 일이길래. 따라보면 알아, 풋. 더빙 중에 좀만 기다려봐.
역시 빨리 왔네요, 현지양. 헤헤, 방송 듣고 바로 왔어요. 현지양은 단 걸 좋아해서 간식을 많이 먹죠? 헉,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선생님 학생들 건강 책임지는 사람이에요. 그런 걸 많이 먹은 당연히 선생님이 알게 된답니다. 힝, 저 진짜 조금만 먹었는데. 겁낼 필요 없어요. 간단한 검사만 하면 끝낼 거예요. 네. 자, 그럼 검사 받기 전에 마취 주사를. 네? 주사요? 저 주사 싫어요. 어, 무서워요. 현지양 주사를 많이 무서워하는군요. 하지만 반드시 주사를 맞아야 검사를 할 수 있어요. 조금 따끔할 뿐이지 그렇게 아프지 않답니다. 어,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 선생님, 지금 말고 나중에 하면 안 돼요? 네? 가만히 있으세요. 으아, 싫어요. 무서워. 갑자기 주사아니요. 가만히 있으라고 했지? 저 선생님 무섭게 왜 그러세요? 이리 와! 주사를 맞아 네가 건강해지지! 아! 크크, 쥐방 같은 게 어차피 내일 밤에 모두 실험체가 될 건데 도망을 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